지금 이 순간 얼마나 깨어있고 존재감 있게 살아가고 있나요? 무엇이 나를 현존에서 멀어지게 하나요? 이십 번 유전자 키, 피상에서 현존으로. 삶에는 자신의 계획과 흐름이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매 순간 삶의 완전한 항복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더 높은 존재가 실제로 당신을 돌봐주고 있다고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가장 순수한 의미에서 이 자기 확신의 상태는 사실상 당신 자신의 더 큰 본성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스무 번째 유전자 키, 선물, 자기 확신. 녹음이 점점 짙어지고 있는 계절입니다. 유전자 키 이십 번, 사 번 라인의 날 자유 인사드립니다.
유전자키 이십 번의 카드뉴스도 지난 삼월 이십오일 십칠 번 카드뉴스 때와 마찬가지로 오디오북 자유시간에 오세요를 준비했습니다. 자유시간에 오세요는 이야기 가게인 오두막에서 만나는 손님들을 통해 숨겨진 유전자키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더불어 시공간을 초월하는 오두막과 그 주인인 이 세계 밖 그 세계 사람 K, 그가 왜 이 세계에서 이야기를 모으고 있는지 에피소드식으로 서사구조를 가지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유전자키 이십 번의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늘 자기 확신으로 신뢰와 행복으로 평온하시기를 기도하면서 자유시간에 오세요 두 번째 에피소드 항복하시오 삶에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에피소드, 항복하시오. 삶에. 사람들의 이야기를 모으기 위해 오두막에 온 그 세계의 사람 K와 L이 이 세계에서 적응하는 것에는 큰 문제가 없었다. 다만 생존적인 것을 제외하고.
다시 한번 해 보십시오.
책상에 널브러져 있듯 엎드려 있던 L이 눈동자만 힘없이 K에게로 보냈다. 그 눈빛을 피하려는 듯 K는 느릿하게 고개를 먼 허공을 향해 돌렸다.
티처 반상, 이런 건 원하지도 않습니다. 제일 간단한 식빵이라도 안 될까요? 고위직에 있을수록 능력이 좋지 않습니까?
그녀의 재촉에 못 이긴 듯 K는 난감에 찌푸렸던 얼굴을 차분히 내렸다. 그렇게 델타파의 파동으로 정신을 집중해 보았으나 역시 생각이 현실화되는 것은 무리였다. 그랬다. K와 L이 살던 그 세계와 이 세계의 가장 큰 차이점은 생각의 무련화 속도에 있었다. 생각의 속도와 무련화의 속도가 같았던 그 세계와 달리 이 세계에서는 생각의 밀도가 너무 촘촘해서 무련화의 속도가 아주 아주 많이 상상하는 것보다 느렸다.
조금만 참고 생각했던 음식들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는 게.
기다린 지 이틀, 이틀째입니다.
아주 낮게 읊조리는 L의 음성에 어딘가 분노가 실려있는 듯했다.
하아, 더는 못 움직입니다.
L의 등살에 못 이겨 오두막 주인이었던 K는 오두막에서 쫓겨났다.
서울역이라는 커다란 글자가 눈에 띄었다. 여행객들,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들, 집회를 여는 사람들, 노숙자들로 붐비는 그곳에 K는 한결같이 깨끗하고 고급스러운 슈트 차림으로 그림처럼 서 있었다. K는 무언가를 찾듯이 차근차근 주변을 훑으며 살폈다. 그의 눈길이 바닥에서 신문지를 이불 삼아 덮고 있는 늙은 노숙자에게서 멈췄다. K에게서 심드렁한 한숨이 나왔다. 그 노숙자에게 성큼성큼 걸어간 K는 그 옆에 섰다.
일어나십시오.
제 집처럼 편하게 자고 있는 노숙자는 한쪽 눈을 게슴츠레 떴다.
몇 시야?
열 시 반입니다.
손목시계를 보며 K가 말했다.
그럼 열두 시에 와.
노숙자는 신문지를 얼굴 위로 덮어버렸다. K는 그럴 생각이 없다는 듯 태연하게 무릎을 구부려 앉았다. K가 한번 마음을 먹으면 누구도 그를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안다. 노숙자는 신문지를 획 벗어던지고 신경질적으로 일어나 앉았다.
좀, 좀, 아직 내 아침 루틴이 안 끝났다고. 왜 자꾸 깨우는 건데?
돈이 좀 필요합니다.
얼씨구?
때국물이 주름을 따라 말라비틀어진 노숙자의 얼굴이 울그락부르락한다.
세상 천지에 거지한테 돈 달라는 놈이 어디 있어?
거지가 아니고 선배님한테 달라는 거죠.
뻔뻔한 자식, 웃지 마. 정들어.
K가 재밌다는 듯 웃자 노숙자는 입술을 으르렁거리듯 떨며 자리에서 일어나 엉덩이를 툭툭 털었다. 두 달은 넘게 안 씻었는지 구린내가 코를 찌르듯 풍겨온다. 노숙자의 이름은 현이었다. 현은 이 세계에 머물며 준비가 된 사람만 그 세계로 데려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이였다. 오래전 이 세계 사람이었던 K를 그 세계로 인도한 사람이 바로 현이었고 K의 사수님 되시겠다. 구시렁거리면서도 현은 철진한 잠바 지퍼를 내렸다. 배에 차고 있는 검은색 가방이 나온다. 그 주머니에는 두툼한 천원짜리 묶음이 있었으나 그중 한 장만 꺼냈다. 커다란 인심 쓰듯 천원을 건넨 현은 제법 진지한 얼굴을 하고서 K를 보았다.
너 자신 있냐?
무슨 뜻이냐고 묻듯 보는 K에게 현은 다시 말을 이었다.
마야, 이 세계를 지배하는 자를 정말 만날 수 있겠어?
이곳 이야기를 하나둘 모으다 보면 내 이야기가 그쪽으로 들어갈 테니 그럼 스스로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더 조심해야 해. 내가 그 세계 사람이 되었다 해도 그녀에 의해 다시 이 세계로 곤두박질 칠 수 있으니까 그땐 더 나락이야.
K는 자신을 걱정하는 현을 보며 그저 미소만 지었다.
한때 깨달았다고 했던 자 중에서도 그녀의 마수에 걸려 더 지독한 사이비가 된 경우도 있어. 허영심이란 것이 지독하게 교묘하거든.
현은 생각하기 싫다는 듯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걱정 마십시오. 그만한 각오도 없이 여길 다시 왔겠습니까?
겁대가리 상실한 녀석.
K가 웃으며 현을 보았다. 그때 그들 옆으로 오피스룩 차림한 여성의 목소리가 끼어들었다.
미팅 시간에 무조건 맞출 수 있으니까 계약 사항에 대해 검토하고 계세요.
K의 시선이 뛰듯 걸어가는 그녀에게로 옮겨갔다. 그래서였을까? 마치 그녀의 무의식으로 강력하게 끌려들어 가듯이 K가 오두막으로 소환되었고 시공간이 빛을 내며 뒤틀리기 시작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차리기 힘들 정도로 순식간에
자기개발 강연이 오후 두 시.
여자의 음성과 함께 오두막은 오십여 명이 앉아있는 대강당 강연실로 형태를 잡았고 K는 어느새 강사로 변해 단상 앞에 서 있었다. 하지만 K가 이 상황을 판단할 겨를도 없이 여자는 다시 입을 열었다.
아니, 피부과에 가서 얼굴 필러 시술을 받는 게 나으려나.
그녀의 말에 따라 시공간이 다채로운 빛으로 울렁였고 오두막은 피부과 병원 시술실로 변해 있었다. K에겐 의사 가운이 입혀졌다. 그런데 또
아니, 그 전에 필라테스로 지금보다 삼 킬로그램은 더 빼고.
여자의 말에 따라 다시 시공간이 뒤틀린다. 이번엔 필라테스 센터일 것이다. 역시 시공간이 필라테스 센터로 변함과 동시에 K는 요가복을 입고 있다. 장소가 어디든 여자의 무의식 속 생각이 끝이면 좋겠건만.
아, 명상. 마인드 컨트롤, inner peace. Inner peace.
또 바뀐다. 필라테스 센터는 이제 세도나의 명상원이 되고 K는 도복을 입고 정좌를 하고 있다. 정말이지 여자의 무의식은 쉴 틈 없이 확확 변했다. 그만큼 여자는 K가 눈앞에 있는데도 눈치챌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바빴다.
아, 박사 논문으로는
또 변하려는 시공간의 움직임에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다는 듯, 그녀의 생각을 아예 끊어내려는 듯 K는 단전에서부터 끓어오르는 힘을 손바닥으로 모아 바닥에 내리쳤다. K가 내는 에너지의 크기만큼 천둥번개 소리가 났다. 그렇게 K는 오두막이 변신하기 전에 브레이크를 걸었다. 그것이 오두막의 법칙을 거스른다는 것을 알면서도 사방이 암전이 된 듯 깜깜해졌다. 오두막의 규칙을 어긴 부작용일까. 여긴 그녀의 꿈도 아니었고 해리로 이어지는 망각 상태도 아니었으며 깊은 명상 상태도 아닌 그녀 생각 어딘가 갇혀버린 듯했다. 여자의 음성이 잠잠해진 대신 놀란 그녀의 숨소리만이 새까만 공간 속에서 들려왔다. 숨소리도 차츰 차분해지자 드디어 고요가 찾아왔다.
죽은 건가?
죽은 건 아닙니다.
상황을 파악하려는 듯한 여자에게 K가 답을 했다.
그럼 뭐지? 나 납치된 거야? 당신 뭐야?
여자는 무의식 상태에서도 자각을 했고 자각한 것을 제멋대로 인지하는 상황이 펼쳐졌다. 왜 이 상황을 납치로 연결 짓는지는 모를 일이었지만
지금 중요한 계약을 하러 가는 길인데.
안절부절 못하고 다급해진 그녀의 언성이 점점 커진다.
그게 얼마짜리 계약인지 알아? 십억, 십억이라고.
화가 머리끝까지 솟구친 여자는 거친 호흡을 가다듬기 시작했다. 어두운 공간에서는 보이지 않는 대신 상대적으로 소리와 촉감이 날카로워질 정도로 예민해졌다. 실상 여자는 화가 난 것보다 두려움에 온몸을 떨고 있는 듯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에 공포가 밀려온 것일까. 여자는 무언가를 생각해내려고 무던히도 애를 썼다.
그래, 좋아. 일억 어때? 그거 받고 날 여기서 풀어줘.
생각해낸 것이 고작 협상이라니.
모자라? 그럼 이억? 더는 안 돼. 계좌 불러.
북치고 장구치고 혼자서만 협상을 끝낸 여자는 더듬더듬 휴대폰을 찾았다.
정말 휴대폰 어디 간 거야?
짜증이 섞인 여자의 음성이 무척이나 흔들렸다. 이어진 건 제발 놓아달라는 여자의 애원이었다. 다음엔 내가 뭔데 날 붙잡냐는 분노였다가 이제 다 망했다고 하는 체념이었다. 털썩 바닥에 주저앉은 여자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한 듯이 그 자리에 누워버렸다.
침묵. 정말 오랜 침묵이 이어졌다. K는 여자가 무엇을 하든 가만히 기다렸다. 그녀의 생각에 갇혔으니 그것을 깰 수 있는 것은 그녀뿐이리라. 갑자기 여자의 웃음소리가 미친 것처럼 들려왔다.
뭐가 그렇게 재밌습니까?
K의 질문에 여자는 웃느라 새어나온 눈물을 닦으며 말을 이었다.
허무해서요. 대학 때 스타트업 공모전에서 상을 탄 것을 계기로 사업을 시작했거든요. 그러고 십 년이에요. 사업을 키우느라 저는 주말에도 세 시간을 넘게 자본 적이 없어요. 그런 회사인데 지금 그런 회사가 망하게 생겼는데 뭐라고 생각한 줄 아세요? 쉬니까 좋네. 이랬어요. 뭔가에서 풀려난 것처럼 자유롭고.
그 계약이란 거 못하면 회사가 문을 닫아야 합니까?
뭐 꼭 그렇겠어요? 어떻게든 되겠지.
한결 편안해진 여자의 음성이 부드럽게 들려왔다.
아까는 납치범이라고 오해해서 미안해요. 납치범이면 이렇게 놔두지 않았겠지. 그나저나 어떻게 나가야 할까요? 이것도 뭐 어떻게든 되겠죠?
이 상황을 여전히 납치라는 경우의 수로 고집하는지 알 수는 없지만 K는 나직하게 입을 열었다.
아까 어디를 가는 길이었습니까?
대전이요. 차가 막혀서 기차 타려고 서울역.
서울역에 있었다는 여자의 기억과 함께 칠흑 같았던 공간은 환한 빛으로 둘러싸이기 시작했다. 눈이 부셔 여자와 K는 눈을 질끔 감았다. 빵빵 클렉슨 소리와 웅성거리는 사람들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거참, 여기는 내 자리라니까. 오늘따라 욕심을 내는 사람이 많은지.
현의 목소리에 K가 감았던 눈을 뜨자 서울역사의 외관이 보인다. 여자도 잠깐 졸았다는 듯 눈을 번쩍 떴다. 당황해하는 여자에게 휴대폰 벨소리가 들려온다. 상대 업체 측에서 온 미팅을 내일로 미루자는 연락이었다. 여자는 허탈하게 웃었다. 아등바등하며 살지 않아도 삶이 알아서 데려다 줄 거라는 자기 확신. 그것에서 비롯된 평온만이 가득한 웃음이었다. 그녀의 웃음소리가 참으로 경쾌했다. 여자는 한결 가벼워진 걸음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그러다 멈춰선 여자는 뒤로 돌아 현 앞에 놓여있는 깡통에 가방에서 꺼낸 오만 원권 지폐를 하나 넣었다.
어떻게든 잘 될 거라는 미소를 현에게 보내고 다시 제 갈 길을 가기 시작했다. K는 그 모든 과정을 팔짱을 낀 채 보고 있었다. 여자가 K를 스치고 지나가자 그 자리에는 밝은 청색의 동전이 빛나고 있었다. 한편 현은 밝은 청색 동전과 K, 그녀가 놓고 간 오만 원권 지폐를 번갈아 보며 타이밍을 노렸다. K가 움직이기 전에 돈을 손에 넣어야 한다. 현은 민첩하게 움직였건만 K가 더 빨랐다.
기껏 가르쳤더니 노숙자한테 삥이나 뜯고.
투덜거리는 현을 두고 K가 재밌다는 듯 웃으며 그제야 밝은 청색의 동전을 들었다. 오늘따라 동전이 햇빛을 투명하게 반사하며 푸르게 반짝였다.